안녕하세요. 난 수란이야. 오늘 친구들 주려고 오늘 제 씨디랑 그리고 밥 먹고 나서 달콤한 마카롱 같이 먹으려고 제가 직접 사왔거든요. 저도 실용음악가 출신이기 때문에 좀 요즘은 어떤 연습을 어떻게 하고 있나도 궁금하기도 하고.
야, 우리 약간 이렇게 지그재그로 서로 <laughs> 지그재그. 약간 개판. 어이!
좀 너무 긴장되고 약간 사실 떨리는 것 같아요.
야, 왜 이렇게, 아, 더워! 와, 뭐야, 귀여워. 와, 뭐야, 귀여워.
뭐 만지지 마. 뭐 만지지 마. 부정내면 모르는 거야?
야, 휴지 참. 야, 야, 뭐가 많아? 그러니까 이상해. 잠깐 여기 놔뒀나 봐. 근데 여기 왜 이렇게 깨끗해졌냐? 어른들이 좀 좋아. 먹이면 알 것 같아.
왠지 뜨끈한 밤이야. Oh, na, na, na. Oh, na, na, na. Just right. 시동을 걸어 엑셀에 발을 올려. 우리 여기 run 날 바라보는 so make you just run me right. Uh-huh. Baby, run me right.
여보세요? 여보세요? 네. 아, 네, 저는 수란이에요. <laughs> 아, 혼자서 조용히 한번 내려오실 수 있을까요? 네, 알겠습니다. 네. 맞나 보다. 예, 일로, 이쪽으로. 이쪽으로. 안녕. 안녕하세요. 이쪽으로 와요. 이쪽으로 와요. 아, 안녕하세요. 아, 되게 애기 같다. 팬이에요. 아, 아, 어떡해. 무슨 얘기해야 될지 밥 먹으면서 고민이네. 팬이에요. <laughs> 지금 다른 친구들은 뭐, 뭐 하고 있어요?
그냥 합주 하다가 잠깐, 네, 잠깐 쉬고 있었는데.
모르, 모르고 있어요? 음.
Don't know you.
제가 직접 레킹볼, 레킹볼.
즐거운 식탁에 띵동 요기요입니다. 즐거운 식탁에 디제이 나야나. 그 다음에 그거
잠깐 쉬고 있었는데
음. 뭐지, 어떻게 하지? 말을 놔야 되나? 어, 심장 뛰어. <laughs> 메뉴를 뭘 먹으면 좋을까?
저희는 뭐 치킨도 좋아하고 피자도 좋아하고.
다들. 일단 그럼 내가 알아서 착착 골라가지고 주문을 해서 배달을 직접 해서 올라갈게.
네.
너는 올라가서 모른 척하면서 잘 친구들이랑 일단 날 기다리고 있어.
진짜요? 네. 네.
괜찮겠지?
그럼요. 저 연기 수업도 봤는데.
<laughs>
그거 그거 음식 개마야.
요기요에서 애들이 좋아한다는 피자 치킨을 아까 좋아한다고 했는데 둘 다 시켜야겠다. 어, 뭐가 좋을까? 분식도 좋은데.
난 두아리파 좋아. 그리고 그거랑
나도 두아리파. 두아리파요.
그 데이브레이크도 좋아.
난 좋아. 단발머리.
음.
단발머리.
어, 이거 이거 유지 잘해.
중독성 뭐야 이거? 이거 하루 종일 하루 종일
유지 유지 띵동 요기요입니다.
시키면 못해. 아, 아, 할 수 있잖아. 틀어줄게, 틀어줄게.
해야 돼. 배달 요정이 왔다. 되게 많다, 많다. 안녕하세요. 우리를 아, 감사합니다. 친구들한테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식탁으로. 고고 고고.
Three, two, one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요기요 배달 왔는데 <laughs> 우리 그 유지? 유지.
우리 말툰 사이야.
그리고 거기 사연을 신청해줘가지고.
와, 미쳤다. 진짜예요?
와, 반갑다, 반가워. 얘들아, 근데 반가워. 떨려. 난 수란이야.
디제이 나야나.
여기야 원하는 음식을 원하는 two and three and four 맛있는 말 까지 여기야. 음식은 어때? 뭐, 맞아? 입맛에 맞아?
맛있어요.
맛있어요.
아니 어떻게 도넛이 배달이 되지?
안 되는 건 없어.
아 맞네. 얘도 있네.
되게 멋있다. 안 되는 건 없어. 안 되는 건 없어.
나 맨날 그냥 사러 가는 거 알아?
아이스크림도?
응.
집 밖으로 안 나가겠다.
너네 노래도 듣고 싶다.
아, 그래, 먼저 해드려야지.
그럼 노래 설명하게.
맞아. 아직 잊지 못하고 자꾸 맴돌아.
좋은데?
주인공의 차례가.
뭘 불- 즐거운 식탁 불러야 되나?
그럼 춤출게요.
띵동 요기요입니다. 띵동 요기요입니다. 즐거운 식탁에 디제이 나야나.
어, 중독성 뭐야 이거?
띠동 요기요입니다. 칠. 즐거운 시 즐거운 식탁에 디제이 나야
진짜 원래 진짜 팬이라서 그냥 말이 안 돼. 너무 연예인 같은 너무 편하게 해주시고.
맞아.
언니 사랑해요. 원하는 음식을 원하는 two and three and four 맛있는 마음까지 여기요.